알았다고. 항복. 망할 부관을 가지고 가버려.
올란, 너 같은 쓰레기를 우주에 그냥 내버려둘 순 없지. 뭐 앞으로 같이 일할 수 없다는 건 아쉽지만 말이야. 아, 미라, 부탁 하나만 하지. 이놈 좀 맡아줘.
<laughs> 걱정 마라, 이놈. 이 쓰레기가 다시는 네 근처에 얼쩡거리지 못하게 할게. 그것도 공짜로 말이야.
대장님, 해독한 부관을 실험실에 돌려놨습니다. 가서 살펴보시죠.
좋아, 고철 아가씨. 우리가 타소니스에서 널 꺼내줬어. 저그 공격 당시 작동 중이었지. 아크튜러스 맹스크에 대해 기억하는 게 있나?
아크투러스 맹스크, 전직 연합관료, 민간 시골자, 테러 집단 코라레프의 창립자이자 수장. 상태, 범죄자. 도청된 통신 내용 공공팔일에서 공공팔육 알파에 접근 중.
여기는 듀크. 방출기는 이상 없이 작동 중이다.
누가 사이오닉 방출기 사용을 허가했죠?
내가 했다, 주기.
뭐라고요? 안티가의 연합놈들은 당해도 싼 놈들이었지만 이젠 행성 전체로 저그를 불러들이겠다는 거예요? 미쳤군요.
케리건 말이 옳습니다. 한 번만 더 생각해 주십시오.
이미 숙고해서 결정한 날 믿어라. 모두 명령을 따르도록 바로 실행한다. 누구도 날 막을 수 없어. 네 놈이건 연합이건 프로토스건 그 누구도. 고프로를 가질 수 없다면 차라리 잿더미로 만들어버릴 테다.
믿을 수가 없군. 이걸로 맹스크를 궁지에 몰아넣을 수 있겠어.
믿을 수 없어요. 그 모든 게 사실이었군요. 맹스크, 타소니스 모두 다. 이제 어떻게 하실 거죠?
사람들에게 밝혀야지. 남녀노소할 것 없이 자치령의 모든 이에게 그 자랑스러운 황제가 어떤 작자인지 알릴 거야.
충격이 엄청날 거예요. 여기저기서 반란과 폭동이 일어날 거고. 바로 그걸 노리는 거군요.
이제 시작이요.
아, 예. 혹시 제 스테이플러 못 보셨나요? 빨간색인데.
황제 폐하, 타소니스의 비극적인 몰락에 대해 많은 추측이 있습니다. 틸로스키는 탐사 다큐멘터리 제국의 여명에서 연합체제가 붕괴한 계기인 타소니스 참사에 황제 폐하가 직접 관여했다고 주장합니다.
저도 그런 음모 이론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진실은 변하지 않습니다. 저그가 타소니스의 대규모 공격을 감행했고 이 우주의 누구도 그 공격을 막아내지 못했을 것입니다. 정말 끔찍한 날이었습니다.
틸로스키의 다큐멘터리에서는 부패 정권 타도라는 황제 폐하의 숙원을 외계 존재가 이루어 주었다는 것이 뭐랄까 너무 공교롭다는 데 초점을 맞추었는데요.
그게 대체 무슨 말입니까? 그날 수백만 명의 목숨을 잃었습니다. 제가 구연합의 썩은 지도부에 맞서 싸운 것은 사실이지만 그건 절대 제 입속을 챙기려 했던 게 아닙니다. 제가 지도자라는 막중한 임무를 받아들인 건 오로지 인류의 생존을 위해서였습니다.
황제의 답변을 직접 들어봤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저글링은 레몬 주스에 알레르기가 있다. 속설에 불과할까요? 아니면 인류를 구할 새로운 무기일까요?
싸울 사람은 많습니다. 잘 찾아오셨습니다.
역시 쿠퍼가 마이타이 하나는 끝내준다니까요.
어이, 지미.
자네와 맹스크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둘이 잘 맞았잖아.
한때 맹스크가 세상을 바꾸리라 믿었지. 타소니스에 갈 때까지 같이 싸웠어. 거기에서 맹스크는 선을 넘었지. 저그를 이용해 행성을 초토화한 거야. 그리고 맹스크는 자신을 비난하는 케리건을 타소니스에 죽게 내버려뒀어. 연합이랑 맹스크는 똑같이 썩어 빠졌던 거지.
인간 말종이군. 자넨 친구 고르는 법부터 배워야겠어.
오늘은 혁명이 조금 더디군.
저랑 말동무하려고 여기 오신 건 아닐 테고.
스트레스가 좀 가시네요.
한 잔 더 해도 될 것 같은데 뭐 두 잔도 좋지.
그 얼빠진 용병들 말이야. 아직도 시체매를 몰고 다니더라고. 그 돌아다니는 시한폭탄을 도대체 무슨 배짱으로 타는지 몰라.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스완? 시체매 덕분에 죽을 고비를 넘긴 게 몇 번인데요.
무기 역사의 한 장을 장식한 훌륭한 기계를 그렇게 말씀하시면 섭섭하죠.
역사를 장식해? <laughs> 그건 자네 생각이고, 유압 밸브가 얼어붙었다 하면 폭발하기 일쑤고, 연료 전지에서는 방사능 폐기물이 줄줄 새는 그런 기계를 무슨... 아, 무기 역사의 한 장을 비극으로 장식했단 말이지. <laughs>
그 말씀 좀 곱게 하시면 어디 덧납니까? 대체 내가 뭘 하고 있었지?
그 얼빠진 용병들.
미라한이 절 찾으면 그냥 바쁘다고 해주십시오. 연합 부관의 기록에 따르면 타소니스 학살은 맹스크의 명령에 의해 자행된 일입니다. 이제 이 기록을 방송만 하면 됩니다. 미라한이 유용한 정보를 제공해줬습니다. 자치령이 오딘이라고 하는 새로운 전쟁 병기를 코랄에서 공개한다고 합니다. 오딘을 가로채서 유엔엔 방송국에 접근하면 맹스크의 전쟁 범죄를 방송으로 알릴 수 있을 겁니다. 오딘은 현재 발할라의 기동시험장에 있습니다.
메비우스 녀석들이 질이라는 죽은 행성에서 유물을 또 하나 찾아달라더군. 행성으로 전문가 팀을 보내놨는데 이틀 전부터 소식이 끊겼다나 봐. 운이 나빴는지도 모르지. 이번 건 위험수당이라도 받아야겠는걸.
아그리아 사람들은 헤이븐의 새 거주지를 마련했어요. 지금까지 별 문제 없었는데 갑자기 소식이 끊겼어요. 어떤 주파수로도 연락이 닿질 않아요. 헤이븐으로 가서 상황을 살펴봐야 해요. 사람들이 저그 바이러스에 노출된 거면 어떡하죠? 그것도 프로토스 접경 지역에서 말이에요. 짐, 뭔가 나쁜 일이 생겼을까 봐 두려워요.
본론으로 들어가서 이 행성은 죽은 행성이야. 생명체라곤 수백만 년 전에 모두 멸종했거든. 메비우스 팀은 실종되기 전에 저 오래된 바위 덩어리 안쪽에서 유물 방사선이 흘러나온다고 보고했어. 바위를 뚫어보겠다고 커다란 레이저 천공기를 가져갔지.
레이저 천공기? 완전 괴물인데. 저런 설비를 가진 사람들이 대체 뭐에 당한 거지? 상상만 해도 끔찍하군.
이제 곧 알게 되겠지, 친구.